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 배우들 중에는 세계를 구하는 슈퍼 히어로 역할을 꾸준히 맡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배우들을 보고 있으면 현실에서는 그들이 특수한 능력은 조금도 갖고 있지 않은 극히 평범한 인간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우리들의 눈을 감쪽같이 속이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이 물음에 대한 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무대 뒷모습을 살짝 들여다보며 초인적 능력이 없는 슈퍼 히어로들의 일상적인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닥터 스트레인지. 닥터 스트레인지는 베네딕트 컴버배치의 기념비적인 슈퍼 히어로 데뷔작이 되었습니다. 붉은 망토로 몸을 감싸고 손에서 원형의 전광 모양이 빛나는 모습, 여러분도 모두 보셨죠? 하지만 이 배우는 한 인터뷰에서 촬영이 무척 힘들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저희는 많은 것을 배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상한 포즈를 취하거나 주문을 큰 소리로 외치거나 주인공이 물리적으로 행사하는 모든 것을 효과 없이 전부 해야만 했죠. 많이 창피하기도 했지만 결국 뭐든 익숙해지는 법이니까요. 아무튼 해보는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베네딕트가 겪었던 어려움은 이뿐만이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의상에 딱 맞게 하기 위해 이 배우는 말 그대로 땀투성이가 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누구나 알만한 마블의 히어로다운 신체를 단련하기 위해 매일 몇 시간씩 스포츠센터에서 단련을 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즐거운 일도 있었답니다. 컴버배치는 자신과 주인공의 공통점은 심리적인 것에 대한 호기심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제 삶의 일부입니다. 저는 명상을 자주 하는데 그런 지식들 덕분에 다른 사람을 좀 더 상냥하게 너그러운 마음으로 대할 수 있었죠. 그가 닥터 스트레인지라는 역할에 완벽하게 몰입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슈퍼걸. 슈퍼걸, 이는 여성판 슈퍼맨입니다. 흔히 있는 괴력이나 내구력 이외에도 그녀들은 초인적인 청력과 투시 능력, 비행 능력도 갖고 있습니다. 이 장편 드라마에서는 멜리사 베노이스트가 슈퍼걸을 맡았는데 그녀는 이 촬영을 하기 전까지 살면서 싸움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저는 대체로 거의 평화주의입니다. 몸싸움은 말할 것도 없고 따귀 같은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이죠.
그래서 촬영 현장에서 손과 발을 휘두르는 건 저에게 있어서는 무척 신선한 일이었어요. 즐겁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건 거짓말이겠죠? 라고 배우는 밝혔습니다. 멜리사는 현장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최대한 많은 기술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익혔는데 특히 그 중에서도 그녀는 비행 장면을 좋아했습니다. 제 자신이 세계의 정상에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의상을 입는 순간 저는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멜리사는 상상력이 풍부해서 자신이 정말 초인적 능력을 쓰고 있다고 생각할 정도의 생생한 연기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특수효과로 분장한 후에 그녀는 이미 진정한 슈퍼걸 그 자체였죠. 플래시. 배우인 그랜트 거스틴은 언제나 촬영 준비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그는 현재 달리는 양을 조금 더 늘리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고 합니다. 플래시의 주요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을 수 없는 속도이기 때문이죠. 기술의 대부분은 그랜트 본인이 직접 참여하였고 그 외의 것들은 스턴트맨이 대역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슈퍼히어로를 연기하는 많은 배우들처럼 거스틴 또한 의상에 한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엔 의상을 입을 때 도움을 많이 받았지만 그 뒤로도 의상이 조금씩 바뀌면서 지금은 스스로도 입을 수 있게 되었어요. 더운 날에 의상을 입으면 무서울 정도로 덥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끔찍한 건 얼굴에 쓰는 마스크입니다. 가끔 벗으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죠. 또한 그랜트 본인이 만화의 열성팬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맡은 인물의 내용을 전부 숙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배우와 주인공의 꼭 닮은 점은 플래시의 질주 장면에서 보여주는 촬영 모습처럼 TV쇼에서 자주 보여주는 혈기왕성한 부분입니다. 울버린. 금속의 손톱, 시대에 약간은 뒤떨어진 턱수염, 거친 성격을 가진 뮤턴트라는 역할을 만들기 위해 휴는 책임을 가지고 임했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스포츠센터에서 지내면서 바벨을 품에 안고 자는 생활을 보냈습니다. 어쨌든 그의 노력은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결코 성공에 만족하지 않았다는 것이 주목할 만한 점인데요. 이는 인기 시리즈인 엑스맨에서 작품마다 그의 체형이 변화하는 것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등장인물들의 하드보일드한 남자다움을 얻기 위해 클린트 이스트우드 씨와 멜 깁슨 씨의 대표적인 영화 작품을 모두 꼼꼼하게 시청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미친 건 아니지만 여기 나오는 기술은 모두 직접 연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특히 슈퍼 히어로가 나오는 영화에서는 아주 드문 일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휴는 정말 슈퍼 히어로라는 점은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는 역할을 훌륭하게 소화해냈고 그 외에 누군가가 울버린을 연기한다는 것은 이제 상상하기도 어렵게 됐습니다. 골격이 아다만티움은 아니지만 그의 의지의 힘은 강철과도 같을 것 같네요. 잭맨에게 무척 잘 어울리는데요. 비전. 비전은 마블 코믹스 작품에 등장하는 안드로이드로 어벤져스 중 한 명인 캐릭터입니다. 그는 비행 능력과 자신의 몸의 밀도를 바꾸는 능력, 적외선이나 레이저빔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도 있습니다. 영화에서 비전을 맡은 배우는 영국의 폴 베타니입니다. 그는 영국인다운 매너를 갖추면서도 악의 없는 얼굴로 이런 대담한 농담을 던졌습니다. 어떻게 하늘을 날았냐고요? 그냥 줄 연결하고 반나절 동안 매달려 있었죠. 지금 이렇게 여자 같은 목소리로 말하진 않았으니까 보는 대로 현장에서 부상 없이 끝난 거고요. 폴을 사이보그로 변신시키는 과정에서 수십 명의 사람들이 동원되었습니다. 메이크업만으로도 약 2시간 40분이 걸렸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정교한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그 뒤에도 한동안 얼굴이 새파랬어요. 라고 배우는 말했습니다. 아마 그대로 남아있었던 것은 그의 눈밖에 없었을 것 같네요. 하지만 클로즈업 장면에서는 애니메이션을 입혔기 때문에 마치 광선이 모인 대물 렌즈가 홍채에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참고로 로건의 막강한 외모를 재현하기 위해 몇 시간 동안 스포츠센터에서 땀을 흘리던 휴잭맨과는 달리 폴 베타니는 간단한 방법을 택했습니다. 의상을 단순히 공기로 부풀렸기 때문에 사실 비전은 공기로 부풀어진 에어 슈퍼히어로였던 거죠. 토니 스타크. 토니 스타크는 powered suit를 개발해내며 아이언맨의 슈퍼히어로가 된 천재 발명가입니다. 이 역할을 맡은 것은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입니다. 현재 그는 최고령 슈퍼히어로로서 이 역을 그만둘 생각까지 하고 있다고 하네요. 아이언맨을 재현하려면 모든 그래픽 기술을 동원하더라도 상당한 육체적 부담이 따르게 됩니다. 화면에서는 CG로 된 로봇이 보이고 있지만 움직임은 모두 실제 배우가 촬영한 것이기 때문에 로버트는 많은 노력을 필요로 했죠. 여기서 주목할 것은 다름 아닌 이 아이언맨의 역할이야말로 그의 인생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닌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 역할을 계기로 그가 계속해서 활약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아마 그렇기 때문에 다우니 주니어는 비행 능력을 가진 아이언맨 슈트의 작은 복제품을 소중하게 보관하고 있는 것이겠네요. 로버트를 영화에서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도 히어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는 아이언맨의 형상을 한 의수 제작을 도와서 팔이 없는 아이들에게 몇 가지의 모델을 선물해 주었다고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인적인 능력과 마찬가지로 모두 가공의 인물이지만 배우들은 그런 능력을 가지지 않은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들의 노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강력한 힘을 현장에서 표현하는 모습이 때로는 허황되어 보일지도 모르지만 그렇더라도 최선을 다해 연기하는 그 모습이 우리들에게 기쁨과 기적을 믿을 수 있는 마음을 계속해서 부여해주는 것이 아닐까요? 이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여기는 꿈을 볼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